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네이처셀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네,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뭐 어느 한쪽에 강하게 갖고 있지는 않아요. 그리고 뭐 당일 수급도 뭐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지 않았고, 그리고 이렇게 하한가 많이 맞고 봉이 짧아지고 나서 이제 봉이 좀 길어졌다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그냥 쏘쏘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일단 하한가를 두 번 맞았어요. 하한가를 두 번 맞았기 때문에 여기가 현재 가격이 이제 이탈된 전저점이고, 그러다 보니까 저항대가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시간에 의해서 조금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분봉 차트 보고 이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분봉 보시게 되면 요거 다 지워버리고, 현재 상태에서 이제 분봉상의 저항은, 보이는 상태의 저항은 여기가 이제 처음 이탈된 저점이잖아요. 만 삼천구백 원 정도 되겠네요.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좀 강해요. 그리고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얘는 기본적으로 요렇게 올라갔고 눌렸고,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한 번 더 치고 간다면, 치고 간다면 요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밀렸고 요 정도 이렇게. 그럼 만 사천백 원. 그리고 여기 이백사십 일선 각도 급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단번에 넘어가려면 이 하한가 때린 이슈가 없어져야 돼요. 그 정도 관점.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슈팅이 나와도 요 구간은 이제 지지가, 네, 저항이 조금 더 강하다. 만 오천오십 원 정도 구간. 네, 그리고 요 추세선 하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뭐 이쪽 갭까지는 아니어도 요 갭은 얼추 메꾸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, 요, 요 추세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요 구간 이탈 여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만 한 구백오십 원 정도. 만 구백오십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상방으로 뭐 많이는 못 가더라도 일단 만 오천오십 원에서 요 갭까지는 한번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